네, 오늘 제가 만들 요리의 제목은 이재명 피자.
이재명 요리 이름에 이 대통령 성함을 쓴다는 거는 괜찮겠어요?
아니, 어.
뭐 정정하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뭐 한번 해보시죠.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러니까 뭐 피자 도우를 누룽지로 한다더니
저게 바로 손피자입니다.
예. 수제, 수제.
어,
양 조절 실패해서 지금 뭐 구멍을 때우고 있는 상황. <laughs> 김포.
아, 버터. 밥인데 밥. 누룽지가 시래기인데 버터.
아, 볶아서 그 누룽지 위에 올린다는 말이죠?
버터하고 시래기하고?
시래기는 원래 들기름에 볶아야 되는데.
아, 시래기는 원래 들기름에 볶는 건데.
버터에
버터.
네?
버터에 볶고 있네요.
예. 자, 들기름인가요?
멸치 액젓,
멸치 액젓.
액젓?
들어가라는 들기름은 안 들어가고 계속 다른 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술.
맛술,
버터에 멸치 액젓에 들기름?
예.
오묘하네요.
예, 예, 예. 아, 지금 불씨이 점점 더 어, 세지고 있습니다.
들기름, 들깨가루.
자, 들기름 이제 씁니다. 적절한 것 같아.
페페로니를 저거 쓰는 게 진짜 너무 열받아. 피자 페페로니.
시간은 망친다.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거, 저거, 저거.
할 수 있어.
오, 사, 삼, 이. 이거 다 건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두 네 분의 분위기는 좀 예, 심상치 않습니다. <laughs> 예, 지금 계속 어, 경계의 눈빛으로 이제 지켜보고 계시는데. 네, 생김새부터 압도적입니다. 어, 피자처럼 자르네요.
더 작게 자르면 안 될까?
아, 손님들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것 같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충분히 가능하죠.
어, 밥입니다.
음.
오? 어? 어?
저기만 다른데.
이건 무슨 표정이죠? 네, 중요하죠.
시래기 마- 매니아라고 하실 수 있는데. 깜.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게 거부감 가지고
이게 왜 맛있냐고요?
아, 그, 오, 계속 오, 거의 완판 느낌입니다.
의외인데요.
어? 오, 오, 이거 뭐죠?
맛있어.
오, 어, 좀 변수가 생겼습니다.
다시 보이는데요. 야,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일 대일인가 보다.
두 분의 선택이 같습니다. 같습니다.
야, 이거.
아, 선택은 아! 대통령으로부터 아, 값진 별을 받게 되는 김풍 작가입니다. 예.
아, 진짜 실력 있으세요.
자, 김풍 작가 별 달아드리겠습니다.